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대만 줄기세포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병원 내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아주 럭셔리한, 아, 저분이 꾸어 박사님. Hi. 자, 이렇게 내부 전경이 이렇게 있고요. 제가 여기를 미리 사진을 찍어 봤는데요. 이렇게 룸이 아주 럭셔리한 룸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방에서 줄기세포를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이 룸이 하나, 둘, 아주 럭셔리한 룸이 있습니다. 셋, 한 룸이 7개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자, 우리 대만 한국 팀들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병원 운영 담당자님이시고요. 우리 서울 팀들이 이렇게 와서 지금 줄기세포를 맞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병원 전체를 제가 영상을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럭셔리한 분위기가 네.